입니다. 네, 오늘은요 제가 이 에어팟 벌써 한 육 개월 정도를 쓴 것 같아요. 대략 그 정도 쓴 것 같은데 후기 어, 어떤 느낌인지 한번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아이폰 X를 쓰고 있기 때문에 에어팟을 기본적으로 핸드폰이랑 연결해서 쓰는 데 있어서는 뭐 최고입니다. 귀에서 잘 떨어지지도 않고 딱 붙어 있고요. 그리고 음성도 뭐 전화 통화하는 데 있어서 뭐 상당히 편리하고요. 귀에다가 장착했을 경우에 간단하게 이렇게 딱딱 하는 이 정도의 액션만으로도 전화를 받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정말 유용한 포인트는 저는 이제, 어, 남편이에요. 남편. 누군가의 남편인데 설거지를 할 때 필수 아이템이죠. 설거지를 할 때 얘를 귀에다 딱 꽂고 유튜브에서 듣고 싶은 이야기하는 어떤 자기개발에 관련된 이야기나 책 이야기 해주는 그런 걸 딱 틀어놓고 설거지를 하면은 한 십오 분 정도가, 십 분, 십오 분 정도가 그냥 에어팟과 함께 즐겁게 설거지를 할 수 있는 거죠. 설거지하기 싫어하는 남편이 있다면은 이 놈과 함께, 어, 아, 애플 제품과 함께 연결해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. 또 하나, 얘는 아이폰 X로 쓰고 있는데, 어, 이런 애들이랑 지금 이거는 아이패드 십이 인치인데요. 얘랑도 쉽게 연결이 다 됩니다. 자, 요렇게, 어, 아이패드나 뭐 아이폰 X 이런 제품이 있는 데서 가까운 데서 딱 열면 보통 연결돼 있는 경우에는, 아이고, 연결돼 있는 경우에는 얘가 작동합니다. 그러죠? 그리고 쉽사리 뭐 다른 기기랑 애플 기기 전 기기가 다 bluetooth로 쉽게 잡혀요. bluetooth를 키면 얘를 다 checking을 하고 있어요. 보시면 bluetooth를 키면 이 안에 에어팟, 애플 펜슬, 에어팟 이런 애들이 다 인식이 돼 있다는 거죠. 아, 아이맥에서도 얘가 연결이 되고요. 그래서 밤에, 어, 좋은 영상들을 볼 때 유용합니다. 그리고 뭐 노트북이라든지 애플 노트북이나 이렇게 애플 제품에서 bluetooth로 사용하는 모든 애들한테는 정말 유용한 에어팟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또 주, 음, 주의해야 될 뭐 알려지지 않은 것 중에 하나는 얘를 너무 장시간 사용했을 경우에는 얘는 bluetooth로 결국에는 무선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무선이 주는 혜택도 있지만은 건강상에 안 좋은 점도 존재할 거라고 봅니다. 분명히 밝혀지진, 밝혀진 건 없습니다. 그런데 너무 오래 쓰고 있으면은 머리가 아플 수 있어요. 이 뇌가 스폰지 구조가 돼 있어서 이런 전자파를 쉽게 흡수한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런 것들만 좀 유의해서 잘 쓰면 정말 최고의 아이템이라고 생각됩니다. 지금 에어팟이 두 번째 버전이 알겠어요. 잠깐만요. 에어팟이 두 번째 버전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? 자, 그것도 뭐 이것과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어쨌든 이 에어팟과, 에어팟과 함께 즐거운 이 bluetooth 라이프, 음악 무선 라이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착한 피디의 어, 리뷰는 여기서 마칠게요. 바이바이.